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3위 허경영이 붕 떴다. 대선 후보 지지율도 공중부양. <laughs> 대선 후보 여론조사 윤석열, 이재명, 이어 허경영. 상승세 탄 허경영. 5% 넘으면 토론에서 허경영 볼 수 있어. 그죠? 여야 모두 환통속. 너도 나도 허경영 공약 따라하기 열풍. 내 공약이 허무맹랑. 현재 대한민국 상황을 보시라. 이럴 때. 그죠? 허, 이윤, 삼국지. 그죠? 어? <laughs> 그죠? 이 사람들은 재밌게 쓰는 그게 있네. 허경영이 붕 떴다. 대선 후보 지지율도 공중부양. <laughs> 내가 내 공중부양을 다양한 데 쓴다는 걸 모르는구만. <laughs> 그죠? 또 한 번 보자. 천지일보 다자 대결. 이것도 다자 대결이죠? 윤석열, 이재명, 허경영. 나는 이 4.7이 47로 보여. <laughs> 맞아, 맞아. 그죠? 이런 사태가 앞으로 올 수 있단 말이야. 4.7이 아니라 47로 봐도 무방할 거야. 그렇게 올라간다. 박근혜가 51% 붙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돌아오고 있다. 이건 어디예요? 브레이킹 뉴스. 차기 대선 가상대결 윤석열, 이재명, 허경영. 그러죠? 또 제목. 요거는 뉴시스. 딴 거고 또 글로벌 뉴스 통신. 허경영 국가혁명당 대통령 여론조사 호감도 7%. 여기에 앞으로 7%가 아니라 70%가 될 거야. 앞에 여론조사할 때 허경영 3등부터 해봐. 착착착 하고 뒤에 해놓으면 내가 많이 올라가요. 안 그렇게 해서? 앞에서부터 전화 받다가 아유 징그럽는데 뒤에 뭐가 나오든 앞에 사람들 그냥 둘 중에 하나 찍을게요. 이러고 다 끊어버려. 그러면 내한테는 올 기회가 있나 없나? 없어요. 누가 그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이 있나? 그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이 7%라는 것도 대단한 거야. 맞아, 맞아요. 원래 여론조사를 법적으로 허락할 때 반드시 여론조사에서 한 번은 거꾸로 한 번은 앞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통계를 내야 돼.
맞아, 맞아. 처음에 허경영부터 부르고 짝짝짝 부르고 나중에는 앞에서부터 또 기호 1번부터 또 부르고 이래가지고 나온 합계점을 통계를 내야 그게 여론조사야. 저거는 앞에 다 부르고 한참 있다가 앞에 사람 다 하고 나면 뒤에 사람 부르면 그게 기다리나? 바빠 죽겠는데. 그래 안 그래요? 이거는 여론조사가 아니야. 이거마저도 불공정해. 마치 트럼프하고 힐러리는 기호가 없으니까 외국은 그냥 트럼프 힐러리인데 우리는 기호 1번, 2번 해가지고 아, 사람들이 뭐 기호가 몇 번이에요? 기호가 있나 보대. 만약 기호가 있으면 홍보가 얼마나 됐겠냐. 그래 안 그래요? 이런 피해를 보고 있다 이 말이야. 에? 할머니들은 아, 기호 5번 찍으세요, 7번 찍으세요 이러면 되는데 기호를 주냐고. 기호를 나중에 기호를 주지. 선거 20일 전에 기호를 줘요. 인쇄물 찍는데 시간이 없는 거야. 기호를 이렇게 줘가지고. 근데 이 사람들은 인쇄물 다 찍어놔요. 기호가 나왔으니까 벌써 인쇄물 다 찍어. 얼마나 기막혀요? 그리고 이분들은 테레비마다 도배를 하는데 우리는 이름만 들먹거려도 불법 선거래. <laughs> 이야, 내가 대통령 되면 제일 먼저 손을 볼 곳이 한 군데 딱 있어. 정신교육대 제1번으로 들어갈 사람들. 지금 전반적으로 3자 대결로 가고 있죠? 내 밑에 사람들은 아주 많이 처져버렸어요. 예, 처져버렸지만, 예, 이 여론조사가 평균 5%가 돼야 돼. 1월 달까지. 그러면은 TV토론에 2월 달에 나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TV 토론에 나갈 때는 대통령 후보 등록이 2월 14일, 15일 등록을 하는데 후보 등록을 한 다음에 TV 토론을 나가요. 후보 등록을 한 다음에 완전한 후보가 된 다음에 TV 토론을 하는 거야. 그때는 여야와 허경영이가 마주 앉는 거야. 알겠죠? 또 하나, MBC 100분 토론회 시청자 역대급 단일 의견 허경영 후보 초청 요구. 이게 지금 난리가 났대. 역대급이라는 건 최고라는 뜻이야. 허경영을 왜 허경영 후보도 100분 토론 부탁드립니다. 허경영 후보 토론에 마땅히 초청해 줍니다. 불공정 언론 맞죠? 허경영 후보님도 공정히 토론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관계자 여러분, 허경영 후보도 참여 부탁드립니다. 참여 동의, 공정한 기회를 위해 허경영 후보도 토론에 초청해 주세요. 허경영 삼성정책 국민이 알도록 하자. 허경영 100분 토론에 참가해 주세요. 허경영 대통령 후보 TV토론에 보내주세요. 허경영 후보도 TV토론에 참석시켜 주세요. 허경영 초청해 주세요.
허경영 초청, 그분의 얘기를 들어보세요. 허경영 후보 강추합니다. 허경영 100분 토론 초대해 주세요. 허경영 100분 토론 시켜주세요. 국가혁명당 대통령 허경영을 100분 TV 토론에 참여시켜주세요. 허경영 100분 토론에 초대해 주세요. 허경영을 TV 토론에 참석. 이게요, 서울서 부산까지야. 허경영 국가혁명당 대통령 100분 토론 참여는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거 보내는 사람들이 이게 역대급이라고 그러죠? 역대 MBC에 댓글 달린 것 중에 최고다 이 소리야. 최고로 많이 달렸다 이 말. 지금 여기에 이게 얼마나 여야 후보가 신문에 났는데 댓글은 허경영 <laughs> 댓글이 90%야. 그러면 이 뭔가 여론조사 좀 이상하죠? 이미 대통령은 누구라는 것을 국민들이 지금 알고 있어.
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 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